여러분 생각이 여러분은 목성이라고부터 구석이라고 했는데 이게 의미를 크게 안 두고 방방부다리 다니면서 내가 생각했던 거 얘기하는 거 여기다 담아서 이렇게 하다가 여러분이 저한테 가르쳐서 제가 그래서 제가 오늘 마음
안녕하세요. 저는 효리초 1학년 김미정입니다. 제가 발표할 시는 살구꽃입니다. 하얀 꽃이 나를 보아요. 나하고 놀자고 나를 보아요. 살구꽃이 예뻐요. 핑크색이 예뻐요. 나는 살구꽃이 좋아요.
이거 약간 내 뺀다지?
안녕하세요. 저는 우석초 1학년 강하은입니다. 제목은 밤입니다. 밤은 작고 귀엽다. 밤송이가 따갑다. 밤이 오독오독 맛이 있다. 아빠랑 언니랑 함께 먹고 싶다. 이상입니다.
인사.
대화에서 죄송합니다.
시작.
코로나는 언제 끝나요? 마스크 쓰기 불편해요. 코로나가 없으면 좋겠어요. 친구랑 못 놀아서 불편해요. 코로나가.
인사. 꾸벅. 그렇지.
안녕하세요. 저는 부설초등학교 3학년 박산치철이입니다. 제가 오늘 읽을 시는 돌배꽃의 인내심입니다. 돌배꽃의 인내심. 돌배꽃은 깊고 깊은 산속 아무도 모르는 곳에 살아요. 바람이 불어도 비가 와도 참고 견디는 돌배꽃을 다른 꽃들이 너무 부러워했어요. 어느 날 태풍이 불었어요. 돌배꽃은 꽃받침을 붙잡고 견뎌냈어요. 하루, 이틀, 3일 동안 태풍은 계속됐어요.
나흘째 되는 날 태풍이 멈췄어요. 돌배꽃은 참고 견딘 덕에 평화를 찾았어요. 오늘도 깊고 깊은 산속 아무도 모르는 곳 돌배꽃은 하하호호 웃으며 살고 있답니다.
안녕하세요. 저의 이름은 이상미입니다. 제가 발표할 시인은 개나리입니다. 개나리꽃 봄 바람에 살랑살랑, 개나리꽃 봄 햇살에 반짝반짝, 내 마음은 개나리 축제.
안녕하세요. 저는 효자초등학교 4학년 서주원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읽을 시는 살구꽃입니다.
살구꽃, 하얀 꽃잎이 부끄러움을 이겨내고 핀다. 살구꽃은 하얀 웨딩드레스를 살짝 아름답게 들면서 올라가는 것 같다. 처녀가 어떤 총각한테 고백받고 부끄러워하는 것 같다. 살구꽃 꽃말은 부끄러움, 아름다워서 좋다. 감사합니다.
효제초등학교 4학년 김태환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시는 건축가입니다. 나의 집은 정원이 있는 집이다. 주방과 거실, 큰 방과 작은 방이 있다. 정원엔 사과나무와 꽃 나무들이 있다. 그녀와 남자애를 낳을 것이다.
햇살에 반짝반짝, 내 마음은 개나리 축제.
인사도 한번 해주세요. 안녕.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빠바!